안녕하세요, 고수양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연장군으로 멋지게 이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 수읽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한이 멋지게 이기는 방법. 이 양상의 위력이 대단합니다. 양상이 아주 이쪽, 이쪽 가운데 다 지금 노리고 있죠? 이거를 이용해야 됩니다. 이 차로 먹으면 안, 이런 건 안 됩니다. 포로 먹어서 이건 큰일 납니다.
멍군,
이쪽 옆으로는 갈 길이 없죠? 이쪽 옆으로 가면서 장군 쳐볼까요? 이렇게 그럼 상이 나오죠?
멍군,
아, 장군! 아, 포장, 포로 멍군 장군 차, 아이고, 졌네요. 이거는 안 되겠습니다. 이거는 차가 이쪽으로 나가도 안 되네요. 자, 그럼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차가 옆으로 살짝 빠지면서 장군 칩니다.
멍군,
아, 요 자리, 요 자리 가서 뭐가 있을까? 야, 여기서 이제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벼락같이 끝나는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이쪽으로 갑니다. 야, 이쪽으로 가는 수가 기가 막히죠? 사로 먹는 수밖에 없어요.
멍군,
이때도 양상이 이제 어느 개에 들어가야 되느냐? 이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게 들어가면 옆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 상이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끝내버립니다. 포장. 자, 이건, 이건 먹을 수도 없죠. 상이 아주 기가 막힌 자리가 있으니까요. 여기하고 여기. 자, 다시 한번요. 차가 살짝 빠져주고요.
멍군,
상에 나올 때 이쪽으로 가는 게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 사로밖에 못 먹죠.
멍군.
이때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초에서는 손을 들어야겠죠. 이렇게 해서 한이 멋지게 이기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